산술기하 평균에서 등호 성립 조건은 까먹기 쉽지만 놓치면 절대 안 된다는데.
이걸 만족시키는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있죠. 그럼 막연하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여기서 최소를 구하고 여기서 최소를 구한 다음에 곱해줘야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해볼까요? 일단은 이게 a가 양수 조건이 없으니까 안 되긴 하는데 그냥 무작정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얘랑 얘랑 산술기하 평균을 써보면은 이제 얘네들 곱하면 사니까 이 루트 사 그래서 사가 나오죠, 최소값이. 얘도 마찬가지로 해보면은 얘랑 얘랑 곱하면은 이십오, 루트 이십오니까 이 루트 이십오 해주면은 얘가 몇이 나와요? 십이 나오죠? 그럼 둘이 곱하면 사십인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틀렸죠? 왜 틀렸을까요? 왜 틀렸을까요? 생각 한번 해봅시다. 왜 틀렸을까요? 봐봐요. 얘를 만족시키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사 에이랑 얘랑 같아야 돼요. 네, 지금 이를 곱했으니까 그럼 평균이 이인 거죠. 평균이 이인데 같으려면 저 이, 이여야 되죠. 그럼 얘가 이가 돼야 되니까 a가 이분의 일이라고 써봅시다. 그럼 a가 이분의 일일 때 성립을 하는데 얘는 오른쪽에 있는 애를 봐주면 어? 얘는 그러면은 십이 돼야 되니까 둘이 더해서 십, 이 곱했으니까요. 그러면은 오. 그럼 얘는 이제 a가 뭐가 돼야 돼요? 오가 돼야 돼요. 근데 사랑 십을 동시에 만족하려면 a가 이분의 일이면서 오가 동시에 돼야 된단 말이죠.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a가 이분의 일이면서 a가 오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식은 양수 조건뿐만 아니라 그냥 바로 처리할 수 없는 식이 되는 거예요. 처리할 수 없습니다. 처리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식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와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식 정리를 선행을 해주셔야 제대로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틀렸다. 만약에 이렇게 알고 계셨다면은 왜 이런 오개념이 발생했냐? 등호 성립 조건을 제대로 안 쓰셔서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등호 성립 조건을 잘 쓰셔야 되고, 이건 바로 계산해볼게요. 그러면. 그래서 아까 처음에 나왔던 사십이랑은 전혀 다르죠? 그래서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면은 아, 등호 성립 조건이 그만큼 중요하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